오늘 거의 소스만 먹고 있잖아.
소스를 하나 더 추가하세요. 나라면 소스 추가해요. 왜냐면 이게 꽤 커요. 꽤 큰데
이게 450g.
금방 먹겠어.
금방 먹어요.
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요, 진짜.
이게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그냥 크림이라고 하고 소스라고 하기에는 저는 그냥 이거 플레인처럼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와.
맞죠?
나는 근데 그것도 너무 맛있어.
그냥 되죠? 저도 사실 오늘 처음 경험해서 어차피 그람당 유산균도 엄청 많고,
그리고 나 베이글에도 찍어 먹고 싶어.
아니면 저는 왜 제가 아까 이 맛 되게 좋아하냐고 하면 저 요거트로 플레인 요거트 엄청 좋아해요. 거의 약간 플레인 요거트랑 비슷한데 거기에 약간 발효를 더해서 약간 새콤한 맛이 더 강한 거예요. 빵 맛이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면서 구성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자꾸 먹방하지 말고 또 구성 보여달라 하실 분이 있어서.
구성 보여주세요.
그냥 보세요.
지금 들어오시면 궁금하실 수 있어요.
네.
저희가 잘 많이 신경 쓸게요, 고객님.
너무 죄송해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먼저 샤워크림 있습니다.
네.
위에 보시는 것처럼 덴마크 사워크림.
신경 많이 쓸게요. 그 동훈님 좀 막.
이게 당일날 직접 다 만드는 거예요. 수제로 다. 네.
그니까 이게.
다 당일날 수제로 만들어가지고 쫀득한 이.
자,
자, 이거 뭐냐면 여러분 지금 <laughs> 신기하죠? 이게 덴마크 사워크림입니다.
이렇게 하고 오늘 저희 아보카도 있잖아요.
오늘 보내드린 거 펄프.
펄프 있잖아요.
아, 펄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
와, 비주얼 보세요.
이렇게 드시면 여러분 그냥 드시는 것보다 풍미나 맛이나 이런 거를 거의 뭐 치트키 수준입니다.
동훈님 준비하세요. 아, 그리고 이거 어머 어머 어머, 치즈가 놓아지질 않아. 아, 왜 그러는 거야? 이제 놓아줘야 돼, 그쵸? 와, 그리고 비주얼 예쁘잖아요, 그쵸?
와,
예.
주인님 바로 한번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이 정도면?
이렇게 잡을 수 있겠어? 뜨거운데? 괜찮아요? 좋아요.
하, 잠깐만, 너무 뜨겁습니다. 바로 나왔죠?
뜨거워요? 전자레인지에 바로 나와서 그래요.
바로
면장갑 끼고 그 위생장갑 저는 꼈거든요. <laughs> 동훈님 안 끼고 저는 꼈습니다.
아,
네.
더 맛있어.
완전 맛있죠?
바로 나오니까 훨씬 맛있어.
아우, 내 거 사워 소스 동훈님이 다 먹어가지고 까야 되겠네.
아, 이거 진짜 아, 제 거 있어요, 여기.
아, 이거 새거 깔게요. 사워 소스. 이거 깝니다.
네, 꼭 여러분 잘 꼭 해보셔야 될 건
오, 꽉 차 있어.
사워크림이랑 꼭 같이 드셔보세요.
꼭 드세요, 꼭. 여기 보시면 진짜 꽉 차 있거든요. 이거 사워크림, 오늘 이거 사워 소스 오늘 포함이에요.
진짜 맛있어.
크림치즈 같죠? 이만큼 떠가지고 동훈님 난리 났네 아주 그냥.
와.
이만큼 떠가지고 여기에다가 으아, 으아, 아, 너무 행복해.
아, 주연님 굉장히 뜨겁습니다.
뜨거워요, 뜨거워요? 괜찮아요. 저는 그 면장갑이랑 위생장갑 꼈거든요.
네. 입에서 소고기가 다시 익고 있는 줄 알았어.
아, 진짜?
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. 오로지 사워크림 이 소스로만 맛을 한번 볼게요.
네. 이게 또띠아가 겉에 싸져 있어서 온기가 오래 가네요.
그쵸, 그쵸.
네. 와, 사워크림 너무 맛있다. 사워크림은 따로 먹어봐야겠다. 그래. 야.
애들이 싸워서 브리또 추가 구매하셨대.
<laughs>
두 개. 지수님도 이거 사겠다, 오늘.
진짜 오아시스 VIP신데 오늘 이건 바로 구매각입니다.
와, 사워 소스는 많이
와, 사워 소스예요? 사워 크림.
사워크림이라고도 하고 사워 소스라고도 하고 뭐 정해진 게 있겠어요.
아, 이게 약간 새콤하거든? 그냥 먹으면 약간 새콤하면서 고소해.
동훈님 봐봐요, 여러분. 소스를 퍼먹고 있어.
여러분 이거 꼭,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사워크림 전 태어나 처음 먹어봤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나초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너무 맛있죠? 너무 맛있죠?
나초에 찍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약간 매콤한 거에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중독성 있죠?
네. <laughs>